같이 할 수 있으면 같이 해볼게요. 자, 시작. 알림, 이 게임은 죽음, 비통함, 사랑하는 이를 잃은, 잃는 것에 대한 토의를 담고 있습니다. 이 게임의 죽음을 미화하려는 의도는 없습니다. Z를 눌러 계속. 턴제 전투에 더 치중된 캐주얼, 스토리에 치중된 플레이어를 위한 더 적고 쉬운 전투. 좋아. 요런 거. 요런 거 좋습니다. 이 모드는 전투보다 스토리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싶거나 덜 어려운 전투를 선호하는 분을 위한 것입니다. 이 모드를 설정하겠습니까? 그래. 깨어난다. 어서와, 새 리퍼 친구. 어, 내가 새로운 리퍼를 키우고 있지. 네가 우리와 함께하게 돼서 기뻐. 새 얼굴을 못 본 지도 한참 되었거든. 너, 너, 너희 누구야? 네 새 친구들이지. 들? 야, 사신같이 생겼는데? 겨, 경찰 부를 거야. 잠깐, 전화가 없잖아.
쟤 왜 저래? 그림이 아직 애한테 설명을 안 해줬잖아. 잊었어? 아, 풍선을, 풍선 있어서 다행이네. 누구나 풍선 좋아하잖아.
내 풍선 어디 갔니? 어, 얼굴이 안 보여서 어떤 식으로.
젠장.
오! 깜짝아! 뭐, 어, 깜짝이야, 씨. 모두들 여기서 나가렴.
으, 크림 가야 해요?
신참이 준비가 될 때까지 파티는 안 돼. 그리고 나 없이 파티도 안 돼. 내 풍선을 썼으면 더더욱. 뭔가 목소리가 좀 더 재밌을, <laughs> 재밌어야 될 것 같네요.
으,
자, 모두들 나가렴.
에, 나중에 케이크를 주마.
목소리가 자꾸 변해요.
겁먹었다면 미안하구나. 애들이 조금 많이 활기차지?
뭐가 어떻게 된 거죠?
그래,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마. 넌 죽었어.
뭐? 너무 단도직입적 아니야? 뭐요?
넌 죽었단다.
아, 아니, 제대로 들었는데, 하지만
네가 왜 여기 있는, 있느냐고? 뭐 안타깝지만 네 혼이 나아갈 정도에 강하지 못하기 때문이란다. 여기 그림의 공터에서 너와 같은 영혼들이 유령을 보내는 걸 도우면서 강해진단다.
유령이요?
혼이 너무 강해 날뛰게 됨 이들을 말, 이들 말이란다. 우리들은 그들을 수확하고, 아, 이건 나중에 얘기하자꾸나. 지금 당장은 쉬어야 한단다. 협탁에 새 로프가 있, 있단다. 여기 제, 제빵사가 친절하게도 도넛과 쿠키를 공짜로 줬지. 아쉽지만 우유는 없어.
아, 목, 목 못 막히겠다. 잠깐만요. 제 동생 티미가 어디 있는지 아세요?
미안하다 얘야. 티미를 본 적은 없지만 티미를 보게 된다면 말해주마. 푹 쉬렴.
여기에 있을 순 없어. 무슨 이상한 광신도일지도 몰라. 그래, 정신, 정신만 제대로 차리면 어디든지 살아갈 수 있어. 섞여들어서 탈출할 수 있게 로프를 입어야겠어. 입어. 아, 내가 오, 풍선 날아다니는 것 봐. 풍선 존나 귀여워. 새 로프, 리퍼 가면. 그리고 맛있어 죽는 도넛. 맛있어서 죽어? 다섯 개, 으스스 쿠키 여덟 개. 어? <laughs> 귀엽다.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뭐 할 수 있는 게, 아, 아, X로 뭔가 리, 라벤더의 영, 주머니, 주머니, 으시시 쿠키, 의지력 오십 회복, 죽어도 진짜 죽, 죽지는 않음, 의지력 백 회복. 의지력이, 아, 하트 돼 있네. 어허. 저장, 어, 저장, 어, 아, 저장, 저장, 저장. 잠겼다. 에휴, 이럴 줄 알았지. 쉿.
예.
뭐야? 오,
내가 도와줄게. 티미를 동굴에서 봤어.
동굴이라고?
맞아. 리퍼들이 수확하러 가는 곳이야.
나 원.
걱정 마. 마지막으로 봤을 때는 무사했거든.
어디서 찾을 수 있어? 어느 쪽으로 가야 하는데?
마을, 마을에서 왼쪽 출구로 나가. 그리고 처음 보이는 동굴로 들어가면 찾을 수 있을 거야. 대신 내가 여기 있다는 건 비밀이다. 그게 이 리퍼들은 머리가 좀 이상하거든. 문은 내가 열어뒀어. 힘내.
고, 고마워. 야,
티미를 찾으려면 마을에서 왼쪽으로 나가서 처음 보, 보이는 동굴로 가.
안 가. 잘 거야.
나가야 되네. 음, 여긴 뭐야? 어, 나? 그냥 창밖을 내다, 내다보려고 하고 있어. 살아있을 때는 이런 풍경을 본 적이 없어. 해도 달도 없어. 시간이나 낮밤 개념도 없어. 아, 미안해. 겁주려던 게 아니었어.
착한데 애들?
미안, 얘기할 수 없어. 짝을 깨우고 싶지 않아. 얜 의지력을 채워야 하거든. 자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다. 내려가 보자. 어? 넌 뭐니?
그림의 공터에 어서 와.
뭐야, 똑같아?
오, 보라색 좋아.
넌 뭐니? 어, 안녕. 제과점에서 친구랑 만나서 같이 빵 먹으려고 했는데 날 버린 것 같아. 이제 나랑 새 친구 풍선뿐이야. 어? 아, 미안. 하, 내가 앉아줄게. 내가, 내가, 내, 아, 씨. 나 도넛 먹고 있잖아. 저리 가. 미안해. 야, 근데 나 궁금한 게 있어. 우리, 우리가 먹는 게 이게 전부면 설탕은 어떻게 소화하는 거지? 탄수화물이나 그런 것 때문에 살이 쪄야 하지 않아?
죽었으면 탄수화물 같은 건 상관없어. 이제 입 다물고 케이크나 먹어. 포크로 초콜릿 케이크를 찌르고 있다.
어?
리퍼가 머핀과 눈싸움을 하고 있다. 넌 뭐니? 잡담 상점. 안녕, 빵 먹고 싶어. 천천히 봐. 티, 티미 못, 티미 못 봤어? 너도 리퍼야? 티미 못 봤어. 미안, 공터에는 티미라는 리퍼는 없어. 이 점은 날 믿어도 돼. 난 내 손님들을 전부 기억, 알고 있거든. 어, 근데 무슨 일로 묻는 거야?
아, 아무것도.
너도 리퍼야? 엄밀히 말하자면 맞아. 난 넘어갈 영역이 부족해. 그치만 난 유령을 수확하지 않아. 빵을 굽는 게 더 좋아. 그러니 날 제빵사라 불러줘.
여기에 왜 제과점이?
리퍼는 먹지 않아도 살 수 있어. 하지만 죽었어도 우리가 모두 지치기는 해. 어려운 수확은 아주 진이 빠지는 일이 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난 수확 중에 의지력을 채워주는 빵을 팔아. 빵이 있으면 리퍼들도 지쳐 쓰러지지 않아. 유령에게 영력을 모으는 게 더 많은 시간을 쓸 수 있게 되는 거지.
내가 요구하는 건 약간의 영역이 다야. 언젠가는 나도 넘어갈 수 있게. 제과점을 열 때 그림, 그림과 협의했던 거야. 무엇보다 그림의 일은 공터에 모두가 넘어갈 수 있도록 하는 거니까. 근데 수학 대신에 제빵을 하겠다고 그림을 설득하는 건 별거 아니었어. 맛만 보여주니까 그러니까 하니까 되더라. 떠난다. 왼쪽으로 가랬지? 응? 북 폭포동굴, 동 유령동굴, 그림의 공터, 남 동, 죽음의 동굴, 폐쇄, 서 별거 없음. 야, 일어나. 리퍼가 낫을 끝으로 동굴 찌르고 있다. 일어나 어서. 싫어. 피곤해. 미안. 동굴은 폐쇄 중이야. 폭발하는 유령의 커다란 틈새, 무너진 다리까지 넘, 넘쳐나거든. 그림이 이 다리를 고칠 때까지 출입을 금지야. 이 동, 이 동굴은 위험 요소가 없어. 신인 리퍼 모두에게 안전하단다. 그림. 여긴 어둡네. 가면은 벗어야지. 팀이 여기 어, 아! 와, 신선한 얼굴이네. 신참이구나. 그, 그, 그래, 맞아. 나 좀 도와줄래? 여기서 다른 리퍼를 찾는 거면 낮이 필요할 거야. 자, 내 거 받아. 고마워. 근데 왜? 아, 조심해. 뭐야? 싸우는 방법 가르쳐줄까? 그래. 저건 유령이야. 우리랑 달리 영력이 너무 많아. 저 영력을 수확해야 해. 잠깐, 뭐라고? 왜? 안 그러면 넘어갈 수 없으니까 가엾는 녀석이지. 저 많은 힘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어. 자, 이제 잘 들어. 공격을 눌러 수확을 시작해. 싸운다. 공격. 휘두를 때는 타이밍이 중요해. 낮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중앙에 있을 때 아래를 눌러 제대로 휘둘러. 자, 파란 막대를 봐. 낮을 공격하면 특수가 차올라. 오. 하지만 수확이 끝나고 나서는 남지 않으니까 특수를 눌러 활용해보자. 특수. 관통.
오! 이런, 저 유령이 특수 공격을 준비하고 있어. 파란 바가 뭐 아이콘까지 차오르면 아래를 눌러 피해. 어? 야, 야, 너무 빠르잖아 갑자기. 다친 모양이네. 네 의지력이 내려갔어. 그땐 주머니를 가서 음식을 먹고 의지력을 채울 수 있어. 의지력이 영이 되면 쓰러, 쓰러지고 말아. 뭐 이게 전부야. 유령에게 영력이 적당히 남게 되면 더 이상 널, 널 귀찮게 하지 않고 넘어갈 거야. 잘해봐. 이게 좀, 좀, 좀 빨리 눌러야 되네. 유령들이 사라졌다. 영력을 수확했다. 방금 반짝인 건 뭐였지? 잠깐만요. 네 영, 영에 영력이 차, 모였다는 뜻이야. 눈을 감고 봐봐. 뭐라고? 에스이 옆에 숫자가 보이지? 너에게 영력이 얼마나 있는지 보여주는 거야. 영력을 써서 힘, 스피드, 방어력, 특수 능력을 올리, 늘릴 수 있어. 아니면 전투에 피, 사용할 수 있는 특수 기술을 배우는데 쓸 수 있어. X를 누르고 메뉴를 열, 열어서 신참의 영을 고르면 돼. 리퍼가 자신의 영을 영력으로 채워서 완성시키면 나, 나아갈 수 있어. 아무튼 계속 붙잡고 있으면 안 되겠지. 가서 티미를 찾아. 걔가, 걔도 네가 보고 싶을 거야. 도움이 필요하면 난 여기에 있을게. 그리고 죽는 건 걱정하지 마. 우린 이미 죽었으니까. 하하하. 이런 젠장, 뭐, 뭐야. 너, 오. 야, 너, 너 너무 빠른 거 아니냐? 아. 아, 만나야지만 하는 거네. 싸운다. 두 명인데? 어, 공격. 이십, 좋아. 공격. 유령들이 쓰러졌다. 다 잡어. 다 잡고 가. 다 잡으면서 가. 어? 이상한 애 있다. 한 방에 죽냐? 한 방에 죽는 애군. 유령들이 사라졌다. 사 영력을 획득했다.
어? 뭐 보고 있어? 알림! 유령 동굴에는 가끔 유령 벽이 있을 수 있단다. 비밀 입구를 감춘 벽이지. 벽 앞에서 Z를 누르면 사라지게 할 수 있단다. 길을 잃지 않게 조심하렴. 그림. 이 근처에 유령벽이 있다고 들었어. 그치만 낫으로 찔러봐도 아무 일도 안 일어나. 어? 오! 알려주고 있구만. 비밀벽. 어, 깜짝아. 씨, 갑자기 움직이는 게 어딨어. 싸운다. 친구 보호. 아, 오케이, 오케이. 너 뭔지 알 것 같아. 너부터 없애야 되는 거지? 오케이. 알았어. 알겠어, 알겠어. 어차피 다 한 방이잖아, 지금. 유령들이 사라졌다. 주머니. 됐어. 어? 리퍼를 낮으로, 낮에 끝으로 찔러보았다. 으... 아, 나 쓰러졌었어? 이런. 그럼 늦었다는 거잖아. 나 제과점에 가야 하는데. 날 찾아줘서 고마워. 여기 수고해준 답례야. 맛있어. 써. 죽는 도넛 세 개, 으스스 쿠키 두 개. 뭐지? 다 찔러봐. 숨겨져 있는 데가 있을 수가 있어. 어? 싸운다. 뭐지? 쟤 눈이 이상해졌어. 잠깐만. 라벤더의 영. 오. 의지력. 요구치 이십. 정보. 유령을 이제 에터 동안 움직이지 못하게 만든다. 우선 이걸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음, 수면. 이건 방어력, 스피드, 특수를 강화하는 거고, 이건 공격력. 오케이, 알았어. 다 잡어, 다 잡아. 싸운다. 뭐 이상하게 생긴 애가 있어. 우와! 우선 한 방에 안 죽어. 땜. 뭐 피한 거 같아. 피한 거 같아. 피한 거 같아. 우선 밑에부터 가보자. 밑에부터 조져. 그치. 자고 있는 애는 먼저 건들지 마. 자라 그래. 괜히 건드렸다가는 한 방에 다, 다 맞아. 그러니까 자고 있는 애는 우선 건들지 마. 이제 일어날 거요. 관통. 오케이. 이제 이상한 애 먼저. 팔십. 으르렁. 그 다음에 쟤를 관통으로 잡자. 관통. 야, 안 죽었어. 야, 그냥 공격이 더 세, 관통보다. 뭐야? 어?
아, 아, 찾아줘서 고마워. 유령을 쫓고 있었는데 출구랑 함께 사라졌지 뭐야. 그 유령 녀석이 날 기습했었다고. 여기 수게, 수고해준 답례야. 맛있어.
죽, 죽는 도넛 한 개, 으스스 한 개.
똑똑한 유령은 흔치 않아. 보통 충, 충동적이고 미쳐 날뛰거든. 대화를 하려고 해도 소용없어. 그래도 어쩔 수 없지. 영역이 시, 지나치게 많으니까 그래. 난 좀 이따 갈게.
그래라.
좀 이따 와. 꼭 와야 돼. 안 오면 뒤져. 따따따따따. 뭔가 그냥 공격이 더, 아, 뭐냐? 지치는데. 자, 내려가서 내려가서 내려가면 이상하네. 저번에 왔을 때는 이 근처에 입구가 있었는데. 딱 봐도 저기 같거든? 여기. 오호. 아직 위험해 보인다고? 다 잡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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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죽어라! <laughs> 좋았어. 위에도, 위에 갔다가 저기 밑에 가자. 오? 관통을 써야 되는 거구만. 아, 빗나감? 빗나가기도 해. 빗나가기도 해. 노래는 되게 신난다.
오십. 가기 전에 저기도 가자. 여기, 여기 저기가 위에가 메인 길 같거든? 위에가 메인 길 같아서 들어간다. 팀이? 팀이 어딨어?
누나?
아, 여자였어? 나 남자인 줄 알았는데.
누나 맞아?
팀이!
누나!
조금만 있어. 데리러 갈게.
어허, 그럼 못 써. 나 기억해? 좀 전에 숙소에서 봤지. 뭐, 너야 상관없겠지. 이미 나 같은 유령은 몇십이나 수확했으니까.
어, 도와줘서 고마워. 그치만 동생을 데려가야겠어.
데려간다고? 하하, 수학을 잘, 잘 돌려서 말하네.
뭐? 아니,
애초에 널 돕지 말았어야 했어. 너도 다른 리퍼들이랑 똑같아.
난 그냥 동생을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고 싶을 뿐이야. 지나가게 해줘.
안 돼. 할 만큼 했잖아. 이 녀석은 절대 수확 못하게 할 거야.
뭐야? 이거 계속 막 누르면 되네. 퉁명스러운 한숨. 눈 가리기. 좋아. 언제 뒤지나 보자. 퉁명스러운 한숨. 아, 관통이 더 세네. 관통이. 아, 그만 좀 해라. 그렇지. 그만 좀 해. 그만 좀 해. 됐어, 잡았다. 회복의 찬가.
빛, 빗나가. 장난해. 유령들이 사라졌다. 삼십사 영역을 수확했다. 아, 티, 팀이 아직 있어? 아, 내가 무슨.
세상에 누나, 눈이 어떻게 된 거야? 어, 누나? 괜찮아?
너, 니, 네가 유령일 리가 없어, 팀이.
누나! 라라 누나, 왜 울어?
팀이?
응?
내 주머니에 숨어 있어. 그리고 내가 나오라고 할 때까지 나오지 마. 들키면 안 돼. 들켰다가는 널 지킬 수 있을지 모르겠어. 알겠지?
응.
어, 걷는 게 이상해졌어. 오, 깜짝아.
여기 있었구나. 어디 있었던 거니? 걱정돼서 죽는 줄 알았단다. 말하자면 그랬다는 거야. 이미 죽었으니까.
어, 어, 사, 산책 좀 하고 있었어요. 다리를 좀 움직이고 싶었거든요.
그렇구나. 어디, 이제 일어났으니 같이 차를 마시는 건 어떻겠니? 좀 더 걸어가야 해도 괜찮, 괜찮겠지?
일, 일, 일단은 좀 쉬고 싶어요.
아, 그래. 내 집은 숙소에서 오른쪽에 있단다. 언제든지 오거라.